순서도의 조건 반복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문제 해결 과정에서 조건에 따라 반복되는 횟수가 제한될 때 편리한 구조입니다. 쥐를 쫓아라 예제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엉이가 쥐를 잡으려고 합니다. 쥐의 다음에 잡았다를 2초 동안 말하고, 그렇지 않으면 쥐 쪽을 바라보며 이동 방향으로 1만큼씩 계속 반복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부엉이가 쥐를 쫓아다니면 쥐 쪽을 바라보고 이동 방향으로 1만큼 움직이고, 부엉이가 쥐를 닿았는가를 체크해서 닿았으면 잡았다를 2초 동안 말하는 구조입니다. 엔트리봇은 필요 없으므로 X를 눌러서 삭제를 합니다. 오브젝트 추가 버튼을 눌러서 부엉이와 쥐를 추가합니다. 적당히 위치를 배치시키고 쥐 모양이 더 크므로 사이즈를 조금 줄여줍니다. 부엉이를 먼저 블록 조립을 하겠는데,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흐름에 계속 반복을 추가합니다. 만일 참이라면 조건을 수행하고, 그렇지 않으면 조건을 수행합니다. 만일 부엉이가 쥐에 닿으면 잡았다를 2초 동안 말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반복적으로 쥐 쪽을 바라보며 계속 이동을 하겠습니다. 쥐 쪽을 바라보며 움직임에 가시면 스크롤을 움직임 꾸러미 스크롤 조금 밑으로 내려보시면 무슨 쪽 바라보기 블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쥐 쪽을 바라보며 이동 방향으로 뭐뭐만큼 이동하기 블록을 추가합니다. 그래서 1만큼 이동 방향으로 1만큼 움직입니다. 이렇게 해서 조건이 참일 때는 잡았다로 외치고, 그렇지 않을 때는 무한 반복으로 계속 쥐를 쫓아가는 그런 블록 조립입니다. 쥐는 도망을 가야 하기 때문에 마우스 모양을 쫓아다니면서 계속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블록 조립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움직임으로 가셔서 마우스를 계속 움직여서 마우스 위치를 포인트 위치로 계속 쫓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쥐는 마우스를 쫓아가고 부엉이는 쥐를 쫓아가는 그런 구조고, 닿으면 잡았다를 외치고 그렇지 않으면 계속 무한 반복으로 계속 쥐를 쫓아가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